음악 주세요.
하나, 둘, 셋.
네가 너무 좋아. 어떻게 어떻게.
불란서 말로 희망이 무엇인가?
네가 너무 예뻐. 어떻게 어, 생각해?
암흑뿐인 길이라도 당당히 걸어가리.
나랑 만나볼래? 어떻게 생각해?
새가 되어 나르리 높이 높이 날아서.
정말 말고 말해. 좋다고 좋다고.
별들의 운명 저 외로운 운명 이 캄캄한 어둠 속에서 빛 하나 없는 암흑 같은 세상에서 끝없이 걸어가야 하는 운명, 인간의 운명 그 가엾은 운명.